이 한여름에 아주 일이 이거 하나 저거 하나 아주.
아이고, 땡볕에 너무너무 고생이 많으십니다. 그나저나 이거 보길도 앞바다에 있는 청각은 채욱 씨가 다 쓸어왔어. 이거 내년까지 널궜어.
이렇게 많은 몰고 갖고 나 그랬더만 이렇게 많이 갖고 가냐.
보통 청각 6줄 넣는데 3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요. 채옥신의 청각이 유독 많아 보이긴 하네요.
아, 많아요. 아이고, 엄니들 이제 시작이요. 100줄 중에 6줄밖에 안 하셨습니다.
그래도 이분들이 있기에 저희가 깨끗한 청각을 믿고 먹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
그럼요, 그럼요.
끌고
청각은 말랐을까요?
청각은 보통 20시간이면 충분히 마르는데요. 이걸 다시 불려서 사용할 땐 20분만 투자하면 된다고 합니다.
아, 근데 청각은 어떻게 팔아요?
21kg씩 맞춰서 포장해가지고 이제 도매상인한테 팔거나 아니면은 제가 좀 상태 좋은 상품들은 따로 빼가지고 소분해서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.
아니, 보통 5, 10 단위로 끊어서 팔지 않습니까? 왜 하필 21kg이죠?
에이, 1kg은 덤이죠.
아, 덤까지 챙겨주는 거예요? 인심 좋은데요. 좋은 청각이란?
건청각은 짙은 녹색을 띠고 냄새가 나지 않으며 건조 상태가 양호한 것을 고릅니다.
아하, 아니 근데 아까 청각은 다 말랐다고 했는데.
아, 청각 시즌엔 보통 새로 수확한 청각을 널면서 건조된 청각을 거두어 들이는 일을 동시에 한대요.
아, 근데 일하다 말고 어디 가십니까?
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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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아이고, 여인들에게 친절하신 우리 아버지 일하시다 말고 어머님들 도와주러 가십니다.
아버지, 여기 아들 있어요. 아들도 좀 챙겨주세요. 네?
그냥 검은 봉지에다가 그냥 담으면 돼요?
예. 아버지 검은 봉지에만 담으면 되지라.
그 안에다 차대게 봉지를 담아야지.
저울도 안 갖고 와놓고?
아, 저울 필요 단데.
안 달아, 안 달아.
야야야야, 저 차대기다가 이 비닐을 담고 담는 거요. 야야야야.
사공이 많으니까 배가 산으로 갑니다. 정리하면 자루에 검은 비닐을 넣고 그 속에 건청각을 담으라는 거죠.
네, 맞습니다. 경험 많은 어머니가 깔끔하게 정리해 주셨네요.
제 생각에는 한 2톤 이상? 예. 그래서 뭐 작년 시세로 하면은 한 4천만 원 가량 정도 될 것 같고, 사실 양식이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데 1년에 거의 한 2달 일하는 꼴입니다, 사실. 두 달? 두 달은 아니고 한 40일 정도 일하는 꼴인데, 40일 치고 한 몇천만 원씩 벌면은 뭐 나쁘지 않잖아요, 수익이. 내년에는 좀 더 많이 막을 생각이에요. 올해는 100줄 했는데 내년에는 기계도 이제 할 거고 해서 최소 200줄 이상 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, 다른 거 다시마도 하고 미역도 양식을 하고 있고요. 그다음에 이제 어업일도 지금 많이 하고 있고, 그 시기 때 맞물리면 그거에 이제 집중하는 편이에요. 예를 들어 청각이 해야 된다면 청각을 일을 하고, 그 전에 저희가 이제 민어 주낫이나 그런 거를 잡을 시기가 되면 또 거기에 이제 올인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.